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와 사이에 에베스다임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사람을 돋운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고대 사회에서 전쟁에는 여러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각 진영의 대표자가 나와서 1대1의 결투를 벌이는 승부는요, 서로 많은 피를 흘리지 않고 승부를 결정 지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1대1의 승부의 결과에 따라서 그 전쟁 전체의 승패가 결정되는 것인데요. 만약에 그 승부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군대의 사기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앞두고 군대를 모아서 서로 진치고 있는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요, 골리앗을 앞세워서 1대1의 승부를 제안을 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백성을 조롱하면서 너희도 사람을 보내어서 나와 싸우게 하라, 이렇게 소리를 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골리앗의 위용을 보면서 두려워 떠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어쩌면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과 같이 두려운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휘황찬란하게 무장한 세상은요, 우리를 향하여서 무릎을 꿇으라 이렇게 외치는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세상 앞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이 험한 세상 가운데에 우리에게 너희도 사람을 보내어 나와 싸우게 하라, 이런 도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블레셋의 대표로 나온 골리앗은요, 자신의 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키는 3m가 넘는 거구였고요, 놋투구와 놋각반 그리고 비늘 갑옷으로 자신의 몸을 무장했습니다. 거기에 체구에 맞는 무겁고 강력한 놋 단창으로 무장했고요, 방패든 자가 따로 그의 몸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보고 있었던 이 블레셋의 사람들은 아마 듬직했을 겁니다. 저 사람이 우리 나라를, 우리 민족을 지켜줄 것이다. 그 이스라엘을 이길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그 민족에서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으로 이름이 알려져 있었을 것이고요. 또 최고의 무기로 무장한 그런 장군으로서 그런 모든 백성들에게 듬직한 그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중무장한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서 사람을 보내어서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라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 무엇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세상은 언제나 강해 보입니다. 우리를 위협할 때마다 우리는 그래서 두려움을 갖게 될 때가 많죠. 또 세상은요, 더 멋있어 보이고 더 아름다워 보이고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겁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궁극적으로 하나님만을 믿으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 다윗에게 골리앗이 쓰러졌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문제를 가지고 겁박할 때에, 우리를 위협할 때에 우리는 문제보다 크신, 그 세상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골리앗처럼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의 삶을 흔들다 할지라도요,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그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오직 그리스도의 종임을 고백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골리앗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사울 한 사람의 종이라고 조롱을 합니다. 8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여기 보니까요, 골리앗 자신은 블레셋의 한 사람인 반면에 이스라엘을 향해서는요, 사울 한 사람의 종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한 나라의 한 사람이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요, 사울의 한 사람, 그 사울이라고 하는 그 왕의 한 노예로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웃고 있는 것이고요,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차피 너희들 종으로 살고 있으니 그냥 블레셋 사람의 종이 되어서 블레셋을 섬기라 이렇게 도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 본문에서 신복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히브리어 단어는요, 노예, 종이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실 이 도발에 가장 큰 모욕을 느끼고 거룩한 분노가 치밀어 올라야 할 사람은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도 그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고 또 자신을 무시하고 있는 그런 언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사울도요, 용모가 뛰어나고 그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숱한 전쟁을 치른 경험도 있었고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긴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사울은 골리앗만큼은 아니었지만 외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기댈 수 있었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염원했던 자신들을 위하여 싸워줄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사무엘상 8장 20절에 보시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처음 백성들이 왕을 세울 때에 그 백성들의 기대가 무엇이었느냐? 왕이 싸움을 싸워주기를 바랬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왕을 세워서 사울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정작 사울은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두려워하고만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기 때문이고요, 왕의 자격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요, 그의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밖에 없습니다. 골리앗을 향하여서, 그 세상을 향하여서 두려움만 엄습하는 그러한 초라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이후에 등장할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왕의 위용을 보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 보니까요, 그 골리앗이, 그 세상이 두렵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그저 사울 한 사람의 종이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서 종이라고 조롱하면서 어차피 종으로 살 것이라면 세상의 종으로 살아라, 그렇게 조롱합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종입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의 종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어느 인간 왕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직 예수님의 종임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골리앗의 조롱과 협박을 들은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크게 놀라며 두려워하기만 합니다. 11절에 보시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여러분, 지금 너무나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이 모습은 한심한 모습입니다. 왜냐면요, 불과 얼마 전에 3,000명의 군대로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블레셋 군대를 이겼던 이스라엘입니다. 이미 이겼었어요. 사실 3,000명도 아니고요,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 단 2명으로 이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골리앗 앞에, 그 한 사람 앞에 두려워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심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싸움을 싸워도요, 한 번 그 사람을 이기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 앞에서 두려워할 일이 없어요. 오히려 더 당당해지고요, 그 사람 앞에서 오히려 우리가 더 기세를 부릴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미 이겼던 그 민족 앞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 지혜인데, 여러분, 지금 이들은 너무나도 답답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겁박이나 또 세상의 공격 속에 다른 무엇을 두려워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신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오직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은요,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도 사람을 보내어 나와 싸우게 하라 이렇게 외치면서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 세상의 종이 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다른 어떤 힘이 아니라 누구보다 강하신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누구의 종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두려워하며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위협해도요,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았기 때문이며 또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를 이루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존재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며 공격하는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요, 다윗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히 맞서 싸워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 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